안녕하세요. 군포시민신문 고희정 기자입니다. 9월 첫째 주 군포시민신문 베스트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조회 1위 기사는 바로 이재명 청년 기본소득 3분기 신청 접수입니다. 민선 7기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핵심 청년 정책인 청년 기본소득 3분기 신청 접수가 1일부터 31일까지 진행된다. 신청 대상은 경기도에 3년 이상 연속으로 거주하거나 거주한 일수의 합이 10년 이상인 1994년 7월 2일부터 1995년 7월 1일 사이에 출생한 만 24세 이하의 도내 청년이다 입니다. 다음 의미 있는 기사는 군포시민 우천 중에도 노아베 외쳐입니다. 군포시민사회단체 84개가 참여한 경제침략 아베 규탄과 평화를 위한 군포시민 행동은 지난 9월 4일 산본 이마트 앞 무대에서 쏟아지는 비에도 200여 명이 모여 노 아베를 외치며 촛불 문화제를 진행했다 입니다. 다음으로 알리고 싶은 기사는 2019년 독서대전 20일 개막입니다. 2019년 군포독서대전과 제8회 군포시 평생학습축제가 오늘 20일과 21일 초막골 생태공원과 군포시 중앙도서관 일원에서 개최된다. 독서의 달 9월의 지역 대표 행사인 독서대전과 평생학습축제 현장에서 시는 행사가 진행될 이틀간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다양한 체험, 공연, 전시 등의 프로그램을 방문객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다 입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은 군포시민신문 사이트로 들어오시거나 제목을 검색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군포시민신문에서 응원단을 모집 중입니다. 군포시민신문 대부분의 재원이자 올바른 지역 언론을 지킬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